네. 아닌 분들은 잠시 나가주셨으면 좋겠는데. 아, 정지만 사장님. 아니, 저기. 자, 저희가 문득 어쩌다 어쩌다 보니까 정말 우리 GM그룹에서 이제 두 번째 PPD 사장님 오셨는데, 뭐 그룹의 일이나 여러 가지 행사 이런 것 때문에 저희가 정식으로 이렇게 별별 축하해드릴 기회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약식이지만 우리 여기 PD 사장님 다 모시고요. 약식이지만 저희가 약소하지만 예, <laughs> 축하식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. 저희가 공교롭게도 작년에 정지만 사장님 PPD 축하식도 10월이었습니다. 예. 근데 올해 또 우리가 10월에 이 베트남 다낭에 와서 저 정지만 사장님 이명진 배주원 사장님, 제가 좀 긴장했습니다. 이명진 배주원 사장님 PPD 축하식을 해드릴 수 있어서 참 좋고요. 우리 다 함께 그때 왠지 완전히 지정곡 되는 것 같아요. PPD 축하곡은 10월에 어느 멋진 날에로 우리가 한번 다 같이 한번 불러드리면서요. 약소하지만 저희 선물도 전해드리고 케이크도 좀 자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민호 사장님이 들고 있어요. 가사 모르시는 분 음악 나갈 거예요. 자, 하나, 둘, 시작. 자, 볼게요. 자.
자, 가사를 보세요. 각자 보세요.
저쪽으로.
각자.
가을보다 높은 저 하늘이 기분 좋아.
카톡 보세요. 카톡.
휴일 아침이면
저 콘텐츠 봐요.
오늘은 어디서 무엇할까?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. 너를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. 바람은 제가 될 테니까.
여기서 중간 박수!
자, 예, 너무 우셔서.
그러니까.
근데 여기서 할까요?
네.
내려가, 내려가. 이렇게.
매일 너를 보고 너의 손을 잡고 내 곁에 있는 너를
전화번호. 최선을 다했습니다.
자, 박수 치고 끝내줘.
다시 한번, 다시 한번.
불.
라이터, 라이터, 라이터.
이거 왜 꺼졌어?
여기. 야, 불이 꺼졌어, 불이 꺼졌어. 그거 꺼도 돼요, 이제.
네.
자, 우리 큰 박수로, 에어컨 때문에 그렇구나.
아니, 저
자, 하나, 둘, 셋 하면 불어주세요.
하나, 둘.
하나, 둘, 셋.
아니, 이걸로 두루마리를 해서 한번 찍어야 되는 거야. 이걸로 두루마리를 한번 해가지고 얼굴을 나오게 해가지고.
이렇게 해가지고, 잠깐만, 일단, 자, 사진 촬영 전에 선물 전달식이 좀 있어요.
자, 얼굴만 나오게 해서. 자, 네. 아,
약속하지만.
잠깐 내려주시고.
잠깐 내려오시고.
예.
야, 선물 전달, 두 분 뜨거운 밤을 보내시고, 포도주 두 병과 함께.
야, 오늘 뜨거운 밤 보낼 수 있겠나, 오늘. 뜨거운 데서.
자, 이거, 자, 배신 사장님. 예, 자, 그 다음에 어디, 요 안에도 들어있어요? 선물까지?
예.
예. 잠깐만, 복지만 어떻게 어떻게 보여? 사진 한 장 찍을까? 이렇게 피고? 한번 해볼까요?
예, 예, 이렇게.
한번 해보시자고요.
예, 요.
예, 이쪽 주변으로 한번 모여보세요. 그럼 사진사가 여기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. 예, 정지만 사장님 가운데 아니, 쭉 이렇게 서보세요.
아니, 두 분이서 가운데 서시고요.
자,
가운데 사장님.
아니,
그래요.
아니, 여기 쓰면, 여기 이렇게 쓰면 나와. 좀 뒤로, 저쪽으로 가세요, 저쪽으로.
예, 이렇게 앉으셔서
이쪽으로 뒤로. 예, 앉으시고, 앞에 사람 좀 수그리.
요걸 이렇게.
자, 앞에 사람 키 큰 사람, 자, 저, 오케이.
네, 이렇게. 아니야, 그래도 쭉 피세요, 쭉 피세요.
됐네.
사장님 여기서 나와요, 각이?
됐다, 됐다.
자, 오므리, 오므리. 오므리, 좀 오므리. 자, 오성우 사장님 앞으로 나오세요. 거기 이거밖에 안 보여, 이거밖에 안 보여. 오성우 앞으로 나오시고. 자, 나 가?
일단 가.
일단 가. 자, 가연아, 너 앞에.
야, 예빈아.
가연이 앉아.
가연이 앉아.
찍을 준비.
가연이 일로 와.
가연이 앉아.
먼저 하나 찍었어.
자, 일로 와.
이명진 사장님.
자, 하나, 둘, 어떻게? 자.
그거 잘 안 나오던데 지금. 조명이 안 맞아.
아니야, 돼.
돼요?
하나, 둘, 셋.
김치! 자, 할게요.
한 번 더.
표정이 어색해, 어색해. 잠깐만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.
뭐 하나 외쳐줘요.
자, 개구리!
개구리, 개구리 한번 해주세요.
개구리 뒷다리.
아니, 개구리만 하셔야지.
아니, 개구리.
이럴 때 찍으면 되겠다.
자,
하나, 둘, 셋.
개구리!
개구리 하세요, 개구리. 김택기 선생님.
개구리.
뒷다리! 한 번 더!
여기 찍고선 예빈이랑 찍어달라고 그래.
예빈아, 이리 찍어.
이명진 선생님 일로 오세요.
아, 이 사진가 또 있구나.
이야.
자, 뒤에, 뒤에, 뒤꿈치!